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돈 공부와 그리고 자녀들의 어, 미래를 위해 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마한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 제가 책을 굉장히 많이 읽잖아요. 근데 그 책을 읽으면서 공통점을 좀 여섯 가지를 한번 나열해 봤어요. 어, 공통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투자에 관한 겁니다. 투자에 관한 책을 읽으니까 제가 어제 읽었던 책은 투자의 철학 원칙과 투자의 신 워렌 버핏 책을 어제 다, 어, 아니, 다 읽는 중이었는데, 자, 그 부자들은요, 대부분 보면은 쓰는 것보다 버는 게 더 많아요. 어, 어, 씀씀이가 크지 않다는 거죠. 예를 들어 워렌 버핏 같은 경우 할아버지는 아침마다 맥도날드에서 아직도 맥모닝을 드신다고 합니다. 콜라랑 같이요. 어, 그리고 나서 주치의가 콜라 먹지 말라고 하지만 워렌 버핏은 꾸준하게 운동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큰 그게 없나 봐요. 그리고 주치의 의사들 데리고 다니잖아요. 어, 가장 큰 좋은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쓰는 것보다 버는 게 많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나에게 시간을 투자를 합니다. 나에게 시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녁에 술 먹으러 모임을 간다던가 어떤 뭐 나한테 득이 되지 않는 모임을 한다던가 이런 건 정말 마이너스 효과잖아요. 그걸 하지 않, 않아요. 나에게 필요 없는 모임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왜냐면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도 시간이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만남을 저는 아예 안 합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어, 제 자녀가 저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 어, 친구들이랑 어울리기 위해서 굳이 내 시간을 써서 그 애한테 맞춰서 막 하는 그건 아니다. 반장, 아, 내가 가르치는 거는 사교성은 뭐냐면은 누구랑도 친구가 되어야 될 수가 있어야 된다. 밖에 나가면은 어때요? 학교는 다 나이가 같죠? 근데 밖에 나가면 어때? 다 나이가 다르다고. 그게 사교성이라는 거다 라고 항상 교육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하잖아. 이 도장에서 와서 어, 다양하게 얘기를 나이가 다르고 크고 거기서 이제 사교성을 엄청나게 배우는 겁니다. 저는 이게 이곳에서 사교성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교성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있기, 저라는 어, 교육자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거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직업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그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김미경 강사님의 책을 한 두세 권 정도 읽었는데 뭘 얘기를 하시냐면요, 사회에 나오면요 뭘 가장 많이 하면요, 어서오세요 고객님, 반갑습니다 고객님, 이걸 한다고. 굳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 근데 이 학교 방침이 만약에 이제 미국식, 유대인식 교육이라면은 완전 찬성이다라고 하는데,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럴 가능성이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왜냐? 노예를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 우리 국가 가치 자체가. 그렇죠. 국가 가치 자체가 노예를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목표가 확고해. 나는 이렇게 될 거야. 우리 어 뭐 저 아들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은 어 포켓몬스터 보면 어때요? 포켓몬 마스터가 될 거야. 나는 꼭 어 송도 리그에서 꼭 우승할 거야. 라는 그 목표가 완전 확고합니다. 나는 이렇게 얼마 얼마를 벌 거야. 나는 꼭 벌 수 있어. 그러면서 행동을 합니다. 어떤 행동을 해? 운동을 한다든가 책을 읽는다든가 그런 사람들과 항상 얘기를 한다든가. 이게 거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모르면 어떻게 해? 모르면 배워야지. 저도 투자하는 거 이런 거 다 몰랐어요. 어, 근데 어떻게 책을 읽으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아, 큰일 난 거 놓치고 있었구나. 내가 살려면은 글은 몰라도 되지만 금융 문맹을 모르면 큰일 나는구나. 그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영어 못한다고 죽습니까? 다 잘 먹고 잘 살잖아요. 그쵸? 어? 저는 그렇게 하면, 저는 어제 자녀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 주변 사람들이 막, 어, 뭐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고 캐나다에서 사업을 하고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저도 또한 나가려고 했으나 건강 여건 때문에 못했잖아요. 어? 근데 그런 분들을 보고 나서는, 아, 근데 그분들이 <laughs> 영어를 잘하냐? 어? 뭐 중국말을 잘하냐? 일본어를 잘하냐? 아니거든. 전혀, 전혀 아니야. 그곳에 가기 때문에 잘하게 되는 겁니다. 그곳에 가서 한 육 개월, 일 년 살아봐. 이게 말이 튼다고. 어? 여기서 백날 막 영어학원에서 수십만 원, 수백만 원 갖다 바쳐봐. 그, 그, 저는 그 정부에서 영어 유치원 폐지를 했다고 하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찬성입니다. 어? 저는 그거 솔직히 그 쓸모 없거든요. 그 여기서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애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이거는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아셔야 돼요. 영어 유치원 가는 애들 굉장히 많아. 제가 수천 명 가르쳤는데 없겠냐고. 어? 수천 명 많은데, 어? 근데 그 아이가 중학교 때, 초등학교 똑같은 데가 똑같이 만나는 거야. 근데 거기서 우리 애는 영어 유치원 출신이에요. 뭐 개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해서 부모님도 혼자 이러고 다니는 거야. 엄마 혼자 이러고. 어? 남편은 죽어라 일하고. 이게 이상하게 된다니까. 어? 근데 하면서 중학교는 어떻게 해? 똑같은 데 가요. 고등학교 때 똑같은 데 가요. 그리고 나서 얘가 더 대학을 더 좋은 데 가거나 일반 아이가 그러면 세, 시샘이 그냥 머리끝까지 하는 거야. 그 돈 내려고 고등학교 때까지 얘가 얼마나 돈으로서 어, 엄마 아빠가 걔를 썼는데 그러면 얘는 이제 어, 자신감을 느끼는 거야. 여기서 배우는 거는 이 목표와 이런 것들, 이, 이런 것들을 짜집어서 제가 오 대 교육을 만들어갖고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요, 좋은 멘토, 좋은 조언자가 옆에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 그 말을 따라야 되는데 성경책에도 어, 눈 있는 자 봐라, 귀 있는 자 들어라, 그리고 두드려라 라고 얘기하는 성경책이 있듯이, 성경책에 말씀이 있듯이, 그러니까 좋은 멘토는 옆에 있지만 듣지 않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 엄청 많습니다. 정말로. 어, 저도 그랬고, 어, 근데 저는 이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이제 선, 선생님이 하라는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니야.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그걸 눌렀어. 왜? 책에서 누르래. <laughs> 책에서 누르래. 그래서 그냥 선생님이 하는 거 옳다고 느꼈어. 되는 거야. 나 소름이 돋았어. 어, 너무 감사한 거야, 우리 선생님들이. 그래서 책에서 나오는 거를 그냥 시켰어. 아니, 개뿔 뜯어놓은 이건 안 되지. 안 된다고. 그러더니 되는 거야. 그때부터는 그냥 멘토가 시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멘토가 시키는 대로 해요. 천 원 투자해라. 그럼 난 천 원 투자하고 안 해. 만약 여기서 이 천 원 투자했는데 올랐어. 저 욕 많이 했습니다. 워렌 버핏하고 막 이런 애들 막 욕 많이 했어요. 막 레이 달리오하고 그 어, 피터 린치하고 천 원 투자했더니 이게 수익률이 칠십, 팔십 퍼센트 됐네. 와, 더 투자했으면은 됐는데 어 아이온큐에 어, 아이온큐를 또 투자를 했어. 아이온큐를 투자했었네. 수익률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됐네. 와, 역시 멘토들만 이렇게 싫다는 거야. 아, 오르면 오를수록 좋고 내려면 내리면 더 좋다라는 거를 멘토들이 알려줬죠. 조언자가 있고 어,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기록을 합니다. 저는 책에 나온 내용을 하나하나 하나 기록합니다. 책 제목을 기억하지 않지만 그 기록을 해서 또 한번 보고요. 그리고 나서 공유도 해드립니다. 어, 저희 단톡방 중에 하나는 항상 말씀도 공유해주고, 그리고 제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뭐냐면 단 한순간도 나 부자가 될 것을 의심하지 않겠다라는 말도 보내주시면 저 그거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어, 저도 워렌 버핏을 워낙 좋아하고 언제까지 워렌 버핏을 읽을지 모르겠으나 아마 지금보다 좀 더 더 잘 되면은 워렌 버핏이 은퇴하니까 그냥 고이 간직해두고 어, 지금 현재 현인들을 더 많이 읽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록 많이 합니다. 진짜 전 되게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진이, 사진이 <laughs> 어느 정도냐면요. 사진, 사진으로만, 책을 기록해놓은 사진으로만 거의 한 오, 육만 개 정도 됩니다. 진짜 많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은 내 자신에게, 부자들은 내 자신에게 투자를 먼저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뭐라고 십일조를 먼저 예수님께, 주님께 드린다고 하잖아. 그 하듯이 십분의 일을 나한테 먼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야. 그게 나한테 시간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돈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운동일 수 있는 거고요. 여러모로 나부터, 내 자신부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모든 제가 읽었던 책 중에 다 이렇게 나와. 어, 아마 여러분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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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어? 이, 이 책 등에. 그러면은 나부터 하면은 십일, 교회를 다니신, 저처럼 교회를 다니시는 십일조를 하고 나서 어떻게 해? 십분의 일 나한테 또 투자를 하는 거야. 그 나머지로 생각하는 거지. 맞죠? 그러면서 뭐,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게 맞다는 겁니다. 이거 이상 좋은 게 없어. 이게 딱이야. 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어, 최근에 이십오만 원을 쓰면서 저희 가족이 경비가, 이건 저희, 그러니까 제가, 저는 솔직히 그 지금 하는 이 정책들, 민주당이 하는 정책들 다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내가 우리 자식이 있잖아. 내 아, 제 자식이 있잖아요. 자식이 어리잖아. 근데 이 애가 나중에 커서 돈을 갚을 생각을 해봐. 이 애가 고등학교 삼 학년 됐는데 국민연금을 내야 돼. 이런 모든 정책들이 저는 나쁘다고 다 생각을 합니다. 다 빚이거든요.
이십오만 원 받을 게 아니라 이십오 년 후에 우리 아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은 진짜 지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그래야 된다는 생각도 강하게 있어요. 이십오만 원에 우리 어? 이상하게 이십오만 원이 그러니까 우리 아내가 좀 현명한 편이긴 한데 아끼는 걸 잘해요. 어, 이십오만 원이 우리 가족 그 이십오만 원, 저희 아내 이십오만 원, 자녀 이십오만 원, 합의 칠십오만 원을 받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금을 하는 거야. 생각해보면 투자를 한 거야. 왜 투자를 했냐면은 원래 써야 될 돈을, 원래 더 들어갈 돈을 그냥 그걸 이제 쓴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먹고 싶으면 막 긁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같이 이렇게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우리 돈이 없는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소비를 진작하는 게 아니라 이 돈을 줬으니 요만큼만 쓰는 거야. 그 나머지 돈 저금이 되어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되는 거야. 이 민주당이 하는 법들이 정말 나쁜 법들이 많습니다. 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긴 하지만 이게 어쩔 수 없죠. 이게, 이게 이 법이 돈 준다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 야, 돈 받고 좋아하면서 그 내 돈이야. 대통령이 직접 상인들한테 얘기한 거 떠드는 영상 많잖아요. 아유, 대통령님 덕분에 민생회복 때문에 정말 시장들이 상인들이 살, 살맛 납니다 라고 하잖아. 그럼 뭐라고 얘기했어? 그거 어, 당신의 세금이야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 근데 이거 먹고 이제 좋아하고 웃으면 안 돼. 내 세금 갖다 내 맘대로 써야 되는데 우리 세금을 이렇게 펌핑에 나눠줘? 인플레이션 일어나고 어? 저기, 저기 우리 도장 아래 시장이 있거든요. 거기에 무가 못생긴 무가 오백 원에서 천 원 받았단 말이야. 근데 이 못생긴 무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쓰지 않는 깨끗한 무는 천오백 원, 이천 원인데 오백 원, 천 원을 받았단 말이야. 이 못생긴 무조차 이십오 원씩 다 나눠주니까 어때? 이천오백 원을 올랐어요. 그리고 삼천 원을 받아. 진짜야, 진짜. 여기 남부시장 아래 보시면 됩니다. 삼천 원을 받는 거야. 이 못생긴 무들이. 어? 안에 왜냐면 묵국을 해줬는데 못생긴 무들이. 근데 이게 내려야 되잖아. 안 내려! 삼천 원 그대로야. 오르는 건 쉬운데 내리지 않는다는 거지. 사람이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이 이십오만 원 줬더니 어때 여러분들? 느낌이 어때요? 부자 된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우리가 가난해진 겁니다. 어, 이십오만 원어치 여러분들 다 저금을 한 거야. 저 같은 저도 저희 가족들 지출이 칠십오만 원에 줄었어요. 그 돈을 그냥 쓴 것뿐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죠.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겁니다. 어, 어, 어저께 제가 열 배에서 제 투자 방법입니다. 제 투자 방법이고, 어, 모든 책에서 나오는 이 그 현인들의 방법대로 따라온 겁니다. 기관들아. 열 배에서 삼십 배 사이로 제가 사라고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때 본의 아니게 어때? 어, 엄청 오른 것도 있고 그리고 그랬습니다. 아마 오늘도 내일이 뭐 잭슨은 어떻게 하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 우리 투자 목표, 계획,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언제까지 투자할 수 있냐? 지속 가능하게 오랫동안 투자할 수 있는 거야. 오랫동안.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한다. 이 천만 원을 내가 이 천만 전 재산에 한 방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 천만 원을 열두 달로 나눠서 투자할 수 있게끔 만들면 되는 겁니다. 너무 간단해요. 그래서 밥 먹듯이 투자 방법을 만들었어요. 밥 먹듯이 투자 방법을 만들었지만 내가 만든 게 아니라 현인들이 만들어서 제가 전파를 한 것 뿐입니다. 전파를 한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투자할 때 어, 이런 것 좀 잘 아시고, 제가 지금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아내한테 전화가 와서. <laughs> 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